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제가 올린 패턴 공략에서 추가로 설명할 패턴에 대한 영상입니다. 먼저 테르미누스 패턴 중 각인된 기억 패턴 설명입니다. 각인된 기억 패턴이 시작되면 유저와 테르미누스는 사슬로 연결됩니다. 그 후 바닥에 세 명 또는 네 명이 파괴하는 장판을 깔고 이 장판을 밟은 후 테르미누스에게 박치기를 하여 사슬을 끊어주시면 됩니다. 또한 사슬이 달린 유저가 테르미누스에게 박치기를 할 시 테르미누스를 기준으로 전체 맵에 부착골로 퍼져나가는 번개를 뿌립니다. 사슬을 끄는 유저가 박치기를 하면 사슬이 다시 생기니 주의해주세요. 첫 번째 추천 방법은 네 명이 뭉쳐 다니면서 장판을 파괴하고 일 피와 이 피가 박치기, 다시 장판을 파괴하고 삼 피와 사 피가 박치기 하는 방법입니다. 두 번째 추천 방법입니다. 네 명이 뭉쳐 다니면서 장판 한 개당 한 명씩 박치기 하는 방법입니다. 첫 번째 추천 방법보다 느리지만 번개를 안전하게 피할 때 쓰기 좋습니다. 여기까지 각인된 기억의 추가 설명이었습니다. 이번에는 기억 봉인 패턴입니다. 화면을 잘 보시고 같은 색끼리 이어지는 선과 면에 주목해주세요. 선은 내가 이동하고자 하는 위치, 면은 선으로 이동했을 때 도착하는 위치라고 생각해주세요. 한번 직접 선을 이어보세요. 이어보았을 때 도착하는 면이 내가 도착하는 지점입니다. 백 번 설명보다 한 번 보는 게 이해하는데 훨씬 좋겠죠? 던파켓에 연습 모드가 있으니 던파켓 연습 모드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연습 모드를 켜셨으면 바로 움직이지 마시고 선을 면과 만나는 곳에 그어보세요. 선과 면이 만나나요? 그럼 그 방향, 선으로 이동하면 도착하는 곳, 면, 이라는 소리입니다. 이제 머릿속으로 선과 면이 만나는 곳을 생각하며 안전지대를 찾아가 보세요. 여기까지 패턴 추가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